세종 공공운수노조는 각 지역별로 지역본부를 두고 있습니다. 이 지역본부를 통해 현장에 밀착해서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지원하고, 그리고 세종시와 같은 부조리하고 불합리한 사용자들에 맞서 지역의 연대, 지역연대의 힘으로 노동자들의 단결의 힘으로 투쟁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공공운수노조 세종충남지역본부 김기수 본부장님의 말씀을 투쟁 발언을 힘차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고 서 계시고 다 이러고 계신데 좀 이 모습이 좀 웃기지 않아요? 그죠? 이 건물이 누구에 의해서 지어졌죠? 우리예요. 우리가 세금 낸 걸로 젖어 올라간 겁니다. 웃기죠? 경찰 들어와서 이렇게 지키는 거. 우리가 주인인데 여기를 못 들어가게 막고 있어요. 우리 세금으로 여기에 있는 분들이 먹고 살고 있습니다. 세종시장 누가 뽑았습니까? 저 혼자 됐어요? 우리가 뽑아준 겁니다. 여기 죄송한데 우리보다 조금 몸이 불편하실 뿐입니다. 장애인분들 여기 돌아다니시면서 편하신가요? 잘 돼 있나요? 돌아다니시기 좋게? 세종시가 이렇게 잘 만들어졌는데 우리 장애인분들 돌아다니실 때 보면 현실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누리콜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스물두 명 중에 스물두 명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열한 분은 또 자격을 박탈한대요. 제가 회사에서 오전에 일을 하고 여기를 넘어오면서 왜 열한 명은 안 되는 거지? 고민 고민 해봤습니다. 아무 이유가 없어요. 그냥 고용 승계하면 됩니다. 고용 승계하면 우리 이렇게 싸울 필요 없어요. 근데 그거를 버젓이 안 하겠다고 버티고 있는 게 이 공무원들입니다. 고쳐야죠. 바꿔야죠. 그쵸? 여러분들 힘드시잖아요. 앞에서 많은 분들이 많은 얘기를 해서 저는 짧게 얘기하겠습니다. 좀 이따 면담 자리 있죠? 올라가서 봅시다. 내가 어떤 놈인지 보여줄게요. 참 쉽게 쉽게 보이죠? 노동자들. 그 잘못되고 있는 거 예전에는 참 저도 말로 많이 떠들었습니다. 이제는 말로가 아니라 내가 직접 올라가서 보여줄게요. 죄송한데 세종시, 세종시청 여기 있는 분들 빨리 해결 안 하면 내가 세종충남본부 본부장으로서 여기 우리 지역본부 동지들 손 한번 들어봅시다. 우리. 자, 우리 동지들 이 싸움 끝까지 같이 할 거죠? 같이 해서 밀어붙이면 이길 수 있어요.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면담 자리에서 보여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우리 끝까지 투쟁해서 이겨냅시다. 투쟁!